유라가 추천하는 장난감 영상 베스트 5! 나중에 유라가 엄마가 된다면 어떤 영상을 아이들과 함께 볼까 생각하는 기준으로 뽑아봤는데요. 그중 5위는요, 바로바로 위글리 애벌레 영상! 애벌레가 나비가 되는 과정을 그리고 있기 때문에 함께 만들면서 볼 수 있는 책인데요. 자연과 곤충에 대해서 호기심을 가질 수도 있고 애벌레가 나비가 되어가는 과정을 자연스럽게 알 수 있어서 함께 보기 좋은 영상으로 뽑아봤어요. 4위는요, 바로바로 짜잔! 추추 매직 트레인인데요. 엄청나게 간단해 보이는 장난감이지만 쉽게 놀이할 수 있어요. 출발한다. 추추 트레인. 칙칙폭폭 땡. 칙칙폭폭 땡. 이렇게 엄마와 함께 아이가 선을 그려가면서 놀이할 수 있어요. 소근육 발달에도 좋고 짜자자잔! 쭉. 내가 원하는 대로 선을 그으면 기차가 따라 움직이니까 함께 놀이하기에도 정말 좋겠죠? 3위는요, 바로 컬러 마법사 라바 놀이 세트인데요. 실리콘 몰드로 제작된 라바가 온도에 따라 색이 변한대요. 뜨거운 물과 차가운 물에 퐁당! 들어가면은 오! 색깔이 진하게 변하고요. 다시 뜨거운 물에 퐁당! 들어가면 연하게 변해요. 이렇게 엄마 아빠와 함께 목욕하면서 가지고 놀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죠? 유라가 추천하는 장난감 영상 2위는요, 바로바로 공룡 화산 폭발 실험인데요. 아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공룡들이 사라진 이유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고 이야기 나눠볼 수 있어요. 그리고 베이킹소다와 식초를 이용해서 과학 실험도 해볼 수 있으니 정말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대망의 1위는요, 모래와 편백나무 칩을 이용한 놀이인데요. 실제로 모래와 편백나무 조각칩은 소근육 발달에 무척 좋고요. 촉감이 좋아서 아이들의 정서 발달에도 좋다고 해요. 그리고 모래나 편백나무 칩 속에 아이들이 좋아하는 물건이나 장난감들을 숨겨놓고 함께 보물찾기 놀이를 해보세요. 아이들이 무척 즐거워한답니다.